오늘도 시장 안에서 치열하게 버티고 있는 우리 개미 투자자 여러분께 힘이 되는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영상 상단에 010-9959-6611 번호 띄워드릴 테니 보유 중이시거나 추가 진입 고민 중인 분들은 개별적으로 문의 주세요. 단순한 타점이 아닌 전체적인 흐름과 진입 타이밍, 리스크 관리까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다뤄볼 종목은 바로 베라체인입니다. 현재가 기준으로 약 3,500원대에서 거래 중이며 하루 변동률은 소폭 하락한 상태입니다. 단순 가격만 보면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차트 흐름과 거래량, 그리고 최근 뉴스와 펀더멘털을 종합하면 전혀 무시할 수 없는 움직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차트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3월 말 상장 직후 13,000원 이상을 찍으며 엄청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던 베라체인. 그러나 단기간에 급등했던 종목의 전형적인 모습처럼 곧바로 급락이 시작되었고 6월 중순까지는 일방적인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이 시기엔 거래량도 현저히 줄어들며 투자자 관심권에서 멀어졌던 흐름이었죠. 하지만 7월 이후부터 미세한 바닥 다지기 흐름이 시작되었고 특히 9월 들어서는 뚜렷한 저점 상승 흐름과 함께 거래량이 살아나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시장이 베라체인을 다시 바라보기 시작한 시점이라는 것이죠. 이 구간에서의 가격 박스는 대략 3,000원에서 3,800원대로 볼 수 있으며 현재가 역시 이 박스 상단 부근에 위치해 있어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에 놓여 있다고 판단됩니다. 차트상의 기술적 포인트 외에도 베라체인의 최근 이슈들을 놓쳐선 안 됩니다. 첫 번째, RWA 실물 자산 연동 프로젝트들과의 협력 확대입니다. 베라체인은 단순한 mainnet이 아니라 실제 자산을 on-chain으로 연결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 L1 블록체인으로 최근 홍콩 기반 금융 인프라 기업과의 협업이 공식화되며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validator 구조를 활용한 안정적인 transaction과 낮은 수수료 체계입니다. 이는 기업형 DApp, 디파이, GameFi, TradFi 등 입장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며 실제로 몇몇 글로벌 웹3 플랫폼에서의 testnet 검증도 진행 중에 있죠. 이는 향후 mainnet 확장성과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토큰 이코노미 개편 이슈입니다. 초기 유동성이 급격히 공급된 구조에서 이제는 점진적인 lockup과 staking 유인을 통해 공급을 조절하고 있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특히 기존 홀더 중심으로 리워드를 강화하는 방향성은 장기 보유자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글로벌 거래소 추가 상장 기대감입니다. 현재는 국내 위주로 유통이 이루어지고 있지만은 USDT 마켓 진입 루머와 해외 마케팅 확대 이슈가 맞물리면서 alt 시장 내 존재감을 키워가는 모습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을 종합해 보면은 베라체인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보다는 중기 이상의 스윙 관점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는 종목입니다. 특히 하단에서 차근차근 모아온 투자자라면 지금 구간에서 조급해야 할 이유는 없고 상단 돌파 시 강한 매수세가 붙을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물론 모든 흐름엔 반대 시나리오도 존재합니다. 거래량이 줄어들며 다시 박스 하단으로 밀릴 경우 추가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손절 및 분할 관리가 중요한 시점이죠. 이러한 리스크 관리나 보다 정밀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개별적으로 대응 전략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꺼버린 바로 그때가 기회일 수 있습니다. 시장은 늘 조용할 때 움직이기 시작하니까요. 차트를 볼 줄 아는 사람은 지금 이 구간이 의미 있는 지지권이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감각을 현실화하는 건 바로 정보를 빠르게 캐치하고 분석해내는 실행력입니다. 베라체인 보유 중인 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희망적인 시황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장에 대한 인사이트는 언제나 실전 경험에서 비롯되며 좋은 정보는 빠르게 캐치한 자의 몫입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이건 010-9959-6611 그리고 숫자 3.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이 두 가지에 집중됩니다. 단순히 전화번호 하나, 숫자 하나일 수 있지만 앞으로 여러분의 계좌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화면 가운데 보시면은 세력들 목표가 종목 이름 전부 물음표로 가려져 있습니다. 왜 가려놨을까요? 그냥 궁금하게 만들려고요? 아니요. 이건 장난이 아닙니다. 실제로 세력들이 지금 자금을 넣고 있고 목표로 삼고 있는 코인이라서 그렇습니다. 그 정보를 아무데나 풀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세력이 들어오기 전에 개미들이 우르르 몰려서 가격이 요동치고 세력이 계획한 매집과 출구 전략이 전부 꼬입니다. 그러면은 원래 우리가 잡을 수 있었던 수익 구간이 깨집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를 보낸 분들에게만 이걸 실시간으로 안전하게 전달해 드립니다. 여기 보이시죠? 졸업코인이라고 크게 써 있습니다. 제가 아무 종목에나 졸업코인이라는 말을 붙이지 않습니다. 졸업코인이란 단순히 하루 이틀 반짝 오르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목표 수익률이 명확하고 세력들의 맷집과 물량 정리가 끝까지 계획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코인입니다. 한 번 진입하면 목표를 달성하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 그게 졸업코인입니다. 여러분, 단타하다가 어정쩡하게 팔아버리고 더 오르는데 뒤늦게 후회한 적 많으시죠? 혹은 끝까지 버티다가 제때 안 팔아서 수익이 손실로 바뀐 경험 있으시죠? 그건 계획 없이 매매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은 졸업코인은 진입 시점, 이제 목표가 손절가가 전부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모든 데이터를 세력들의 실제 움직임을 기반으로 계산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부터 밤까지 시장 데이터를 체크합니다. 거래량 변화, 매수세 유입, 세력 지갑의 움직임, 차트 패턴, 그리고 심리적인 지지와 저항선까지 전부 분석합니다. 그 분석 결과 오늘 당장 들어가야 할 종목이 포착되면 바로 문자 3을 보낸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때 목표가와 손절가도 함께 제시합니다. 이건 그냥 추천이 아니라 실전 매매 전략입니다. 여러분이 주식 하셨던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주식은 장이 열리고 닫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은 다릅니다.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움직입니다. 그 말은 새벽 3시에도 주말 한밤중에도 기회가 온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폭락도 그 시간에 올 수 있다는 뜻이죠. 세력은 절대 편한 시간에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을 잡으려면은 실시간 정보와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세력의 목표가는 그냥 찍은 숫자가 아닙니다. 실제 매물대와 거래 패턴, 그리고 세력들이 얼마나 수익을 보고 나갈지까지 계산한 값입니다. 그래서 도달 확률이 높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변동이 생길지까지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손절가를 미리 알려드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더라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죠. 여러분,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들은 욕심 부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 계획을 세우려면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혼자서 만들 수 없습니다. 세력의 움직임은 일반 투자자들이 볼 수 없는 영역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영역까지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에게 그대로 전달합니다. 졸업코인을 선정하는 기준은 엄격합니다. 거래량이 일정 수준 이상 터졌는지, 세력의 맷집 흔적이 있는지, 매도 물량을 처리할 수 있는 매수세가 확보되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 지표에서 상승 시그널이 명확히 나왔는지까지 모두 체크합니다. 이 조건을 전부 충족한 코인만 졸업 코인 리스트에 오릅니다. 이 졸업 코인을 지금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 밤부터 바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시장이 바뀌기 전에, 세력이 목표에 도달하기 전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계획된 매매로 수익을 챙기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력은 다음 수를 두고 있습니다. 그 흐름에 올라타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뉴스로 소문날 때 보고 아쉬워할 뿐입니다. 여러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냥 지켜만 볼지 아니면 문자 하나로 이 흐름 안으로 들어올지. 제가 드리는 건 종목명만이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야 할지, 어디까지 가져가야 할지, 언제 빠져야 할지, 그리고 그 이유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정보를 그대로 실행하면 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계획된 매매로 차분히 수익을 쌓는 겁니다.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3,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결과를 완전히 바꿉니다. 저는 이미 준비가 끝났습니다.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목표가 숨겨진 종목 이름, 그리고 오늘의 졸업 코인까지 전부 확보해 놓았습니다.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시장과 세력은 항상 변합니다. 그 변화의 흐름 위에 올라타는 사람만이 계좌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지금 문자 보내세요. 010-9959-6611 숫자 3. 오늘이 여러분이 투자 패턴을 바꾸는 첫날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준비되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